아, 여기는 경상북도 김천. 어제는 그 경상북도인지 모르고 충청북도라고 얘기했어요. <laughs> 아, 이 공장 얼음 잡아서 그 높이가 벌써 공장 한 이십여 미터 되는 상당히 큰 공장입니다. 여러 가지 기계가 있지만 우리가 하는 일은 저쪽에 보이는 아, 팔 여섯 개 달린 음, 닥트 공사인데, 아, 닥트 공사 그럼 뭐 다 알겠지만 우리는 특별한 공사입니다. 저 자체 기계가 열 사백 도를 넘는 열을 내뿜는 아, 그러한 기계예요. 그러나 우리는 그 열기를 이 공장 내부에서 외부로 어, 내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, 닥트 공사입니다. 일단 아, 프렌치 사각형으로 서-, 보통 설치한 처럼 합니다. 그 위에 에, 보온재를 오, 오십 밀리미터 보온재를 넣습니다. 열 사백 도를 견디는, 어, 보호 이상 견디고, 이음새 부분에는 역시, 어, 열 사백 도를 능히 견딜 수 있는 예열, 에, 파킹을 집어넣고, 아, 문제는 이 자체를 보통들 보면은 이 천정 위에다가 행어, 행어 방법이라 그래서 전산봉을 이용해서 이걸 매달립니다. 그렇지 않으면, 어, 에이치빔의 케이엘보형이나, 어, K형, 어, 어, 지게바를 해서 그 위에 얹는 선반 형태가 있는데, 이것은 그걸 또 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공장 저쪽에 노란 색깔로 되어 있는 호이스트, 대형 호이스트가 이쪽에 하나, 반대쪽에 하나, 두 개가 왕복하기 때문에 천정의 행어 방법은 안 되고요. 어, 새로운 공법, 우리 포천, 어, 매, 어, 저기 최고 기술자 기성닥트 오야지가 머리를 짜내서 최초로, 어, 기발한 아이디어를 발명, 발견해 가지고 그 방법을 씁니다. 이것은 어떤 도움 없이 스스로 혼자, 어, 모든 것을 지탱할 수 있는 방법. 아, 그 방법을 제가 이제 구태여 말씀드리고 싶다면 우리가 아치형, 어, 골조를 의미합니다. 아, 에디, 메디슨, 어, 메디슨 그 브릿지, 그 영화에 나오는 메디슨 브릿지가 있죠. 그 브릿지 방법을 연구하는 것이죠. 에, 건축을 하는 사람이라면, 아, 건축을 하는 사람이라면 계단 공법을 모르고는, 어, 건축가라고 할 수 없죠. 마찬가지로, 어, 자유형, 어, 어떤 구조물을 만들 때는 아치형, 어, 원리를 모르면은 될 수 없지요. 우리, 어, 기성닥트의 최고 기술자 머리로서도 그것을 능히 발견해낸 것이죠.
아, 메디슨 브릿지 방법, 아, 한번 대단한 발명품이라고 볼 수 있죠. 네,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설명을 해드립니다. 이제 완전히 공사가 완성되면 그때 한번 다시 사진을 찍기로 하고, 오늘은 여기서 음, 그, 음, 인사를 마치고 저것이 완성될 때를 기대하게 됩니다. 아.